여기는 어딜까요?
여긴 썬더랜드입니다.
뉴캐슬 도착하고 메트로를 타봤어요. 택시 타고 올 수도 있는데 예전에 실장님이 한번 타고 왔으니 메트로를 타고 삼십 분 안 되게 썬더랜드 역에 도착해서 하나랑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인턴 생활 너무 잘해줬고 이제 이 학년 다니고 있는데 이 학년은 어떤가? 음.
일 학년이 이제 뭐 그 화학이든 생물이든 기본적인 걸 다 한꺼번에 배우니까 일 학년도 일 학년인 만큼 어려운데 이 학년도 전혀 쉽진 않았어요.
음.
이 학년 때부터 질병들이나 환자들 어떻게 치료하고 뭐 트리트먼트 그런 걸 다 배우는 거기 때문에 그게 어렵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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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전반적인 기초에 대해 코어를 더 공부한다 그러면 이 학년 때는 뭐 위장이라던가 어, 심장이라던가 이런 걸 조금 더 막 specific하게 어, 가는 것과 일 학년 때부터 실습을 나갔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심장. 네. 호흡. 진짜 이제 약을 배우는 거죠. 네, 맞아요.
일 학년에 비해서 이 학년은
삼 학년 선배들부터 Pharmacist Independent Prescriber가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습을 엄청 늘렸어요.
아,
일 학년 때 다섯 번 실습을 나갔는데 지금 일 학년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열 번을 늘렸고 우리도 작년에는 열 번이었는데 열다섯 번으로 늘렸어요.
어. 오, 늘었어. 음.
일 학기 때 일곱 번인가 다니고 이 학기 때 또 여덟 번 다니고
음. 아. 한 번은 어느 정도 가는 거예요? 시간
일주일에 한 번씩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거의 풀타임이구나.
응, 맞아요.
아.
썬더랜드랑 뉴캐슬의 약국이 한 개잖아요. 애들은 백오십 명이고 더 멀리 가는 애들이 있어요.
음.
저도 실든이라고 약간 미들스버러 <laughs> 근처거든요. 거기 밑까지 한 택시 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동안 타고 또 가야 돼요.
오. 배정은 학생한테 미리 알려주는 건가요? 음.
그냥 엑셀처럼 거기에 나와요.
어.
아, 나는 택시 타고 가야겠구나.
아, 열다섯 번을 가는데 매번 달라지는 거예요? 아니면 같은 장소로 가는 거예요?
같은 장소.
아.
아, 근데 transport를 차비로 내야 되는 경우에는 실습 끝나고 학교에서 reimburse를 해줘요.
응, 어. 어, 어.
그래서 되게 좋아요. <laughs>
그러면 이 학년 때는 일 학년에 비해서 얼마만큼 더 공부를 해야 될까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더 투자를 해야 되고 공부량도 늘어지니까 해야 돼요. 교수들도 다 알아요. 얼마나 힘든지.
음.
계속 강의할 때도 나 너네 다 힘든 거 아는데 시험 문제도 약간 힌트처럼 우리 다 잘 보려고 얘기해주기도 하고 진짜 교수들 다 너무 괜찮으신 것 같고.
음. 아, 그치. 어, 어떤 학교는 로컬 학생들이 좀 많고 썬더랜드는 비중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외국인들이 진짜 많아요.
이점이 있을까요?
외국인들이 많다 보니까 교수님들도 이걸 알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를 더 배려라고 해야 되나?
어.
제가 이번에 course rep가 됐거든요. 약 애들이 너무 힘들어하다 보니까 미팅을 따로 잡았어요, 교수님들이랑.
음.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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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때 제가 얘기했어요. 우리 한국인들도 많고 외국인들 많은데 이러한 점이 있고 한데 진짜 다 understanding 해주고.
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이 다 장이 있는 거예요, 각각?
네, 있어요.
오, 이 학년의 장인 거예요?
네.
외국인이 많은 학과라 할지라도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어떠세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냥 외, 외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진짜 서포트 시스템이 너무 좋고 교수님한테 가면은 완전 말해주세요.
잘 돼 있어서. 우리 한국 학생들 공부하는 거 어때요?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다 서로 도와주려고 하고 저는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이 학년 이제 결과가 유월 달에 나오는데 본인이 생각에 가장 중요한 건 뭔 것 같아요?
Motivation, consistency. 약대는 벼락치기가 안 돼요. 꾸준히 조금 진짜 공부는 아니더라도 오늘 뭐 했나 그냥 읽기만 하더라도 그것도 짱이고 아무리 힘들어도 자기를 푸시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소소한 행복함을 찾아서 스트레스도 풀고.
음. 스트레스를 풀거나 motivation을 어디서 얻는 것 같아?
저는 이 밸런스가 중요한 것 같은데 공부랑 이제 프리 타임 밸런스가 그냥 언니들이랑 수다 떠는 것도 motivation 진짜 되고 전 동생이랑 진짜 친해서 동생이랑 매일매일 통화하거든요.
음. 어. 음. 음.
동생이랑 통화하는 것도 되고 그리고 전 알바까지 하잖아요.
네.
바로 옆에 엠파이어장에서 알바를 하는데 그것도 약간 stress reliever가 되긴 해요.
음. 오. 이거는 스포일러입니다.
<laughs>
이 편이 있습니다. 유학 중에 아르바이트 하고 있나요? 많은 분들이 하나요? 이거를 이 편에서 하나 학생이랑 한번 수다를 떨어보겠습니다.
좋아요.